천삼백오십이 번. 자, 직선이 있고요. 이 직선과 두 원. 교점의 개수를 각각 A, B라고 하겠대. 자, 그랬을 때 A 플러스 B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K를 구하는 거네. 자, A 플러스 B가 삼이다. 이걸 만족하려면 A가 일이고 B가 이이거나 A가 이이고 B가 일이면 되는 거죠. 딱 두 가지 상황밖에 없네. 자, 왜냐면 직선과 원은 최대 교점 두 개 하잖아. 맞죠? 그러니까 이 A나 B가 뭐 삼 이럴 수가 없는 거야. 최대 이어야 되는 거지, A, B가. 그러니까 가능한 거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이거밖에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 상황 나눠봐야겠네. A가 일이고 B가 이일 때, 또는 A가 이고 B가 일일 때 이렇게. 맞죠? 자, 이렇게 나눠서 한번 좀 상황을 살펴보면요. 먼저 A가 일이고 B가 자, 일일 때부터 볼게. A가 일이라는 얘기는 얘네 둘의 교점이 몇 개? 한 개라는 거죠, 한 개. 맞지? 자, 선생님은 자, 얘를 L이라고 하고 얘를 이제 씨원, 얘를 뭐 씨투 이렇게 좀 편의상 취할게요. 그래서 L하고 자, 씨원은 서로 어떻게 해야 돼? 교점이 몇 개? 교점이 이거는 한 개. 그 다음에 또 L하고 누구? 자, 씨투. 자, 얘가 어떻게 해야 돼요? 교점이 몇 개? 이건 또 두 개야 되네. 자, 그럼 교점이 하나의 조건은 뭐야? 음, 거리를 이용하면은 D랑 R이랑 서로 같다죠. 맞죠? 접한다는 거는 이거니까 이렇게 접하는 거니까 어, 원의 중심과 직선과의 거리가 곧 어, R과 이제 같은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교점이 두 개일 때는 이제 D와 R 중에서 반지름이 더 커야겠지. 이거 맞춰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문제 풀어보자고. 교점이 하나일 때, 자, 이 L과 이 씨원이 교점이 하나여야 돼. 자, 그럼 D를 먼저 구해야 되는데, D를 구하려면 이거 중심 알아야 되죠. 중심이 일, 영이야. 자, 얘는 좀 표준형으로 바꿔서 써주면은 이렇게 돼, 맞죠? 그럼 얘와 얘와의 거리 구해주면은 루트, 자, 이분의 어떻게 돼요? 일 빼기 k 절대값. 그게 어떻게 돼야 돼요? 음, 반지름이 일이죠? 일. 이래야 되네. 이거 만족해 줘야 되네. 이거 만족하는 거 한번 구해볼까? 자, 일 빼기 k의 절대값이 루트 이다. 일 빼기 k는 뿔마 루트 이다. 따라서 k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 맞죠? 이때 k 지금 구한 거야. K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라는 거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이제 L하고 씨투 얘네 둘이 교점이 두 개이도록 만들어주면 되죠. 자, 교점이 두 개이도록 만들어주면은, 자, 여기다 좀 써볼게. 얘 중심은 마이너스 일, 일 이고, 자, 얘랑 얘랑 거리 구해줘야 되지. 그걸 D. 자, D라고 하면은, 자, 루트 이것도 이분의 어떻게 돼요?
어, 그냥 마이너스 k의 절대값이네. 그게 일보다 작아야 되네. 반지름 일보다. 맞죠? 자, 그래서 요거를 풀어주면 되는 거지, 요거를. 자, 풀어주면은 얘가 루트 이보다 작다. 이거고, 절대값 아니, 음수인 거는 양수로 만들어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풀어주면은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은 k가 루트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근데 얘네들이 동시에 만족해야 되잖아. 동시에, 이게 동시에. 동시에 만족하려면은, 자, k가 뭐면 돼요? 일 플러스 루트 이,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중에서 이 범위에 들어오는 거 일 마이너스 루트 이네. 어, 얘가 답이 되는 거예요. 지금 k 하나 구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황에서 또 k를 구해봐야겠지? 자, 이제 a가 이고 b가 일 돼볼까? a가 이라는 얘기는 이제 어, 얘와 얘와의 교점이 두 개라는 거야. 그러면은 얘와 씨원과의 교점이 두 개이려면은 이거 두 개의 D랑 R 중에 이제 반지름이 더 커야 되는 거지. 자, 그럼 그거대로 식 세우면 아까 우리 식 썼던 거 좀 이용할까? 여기 D, R 다 구해놨잖아. 여기서 이제 얘가 더 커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요게 아니라 일 빼기 K, 자, 요 놈이 루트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크다. 양변에 빼기를 해주면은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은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죠? 이렇게 되네. K가 범위가. 그래서 K가 일 빼기 루트 이보다 크고 일 플러스 루트 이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K값 범위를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L하고 이제 씨투가 서로 어때야 돼? 어, 이때는 이제 교점이 한 개. 자, 그러려면 D는 R 이용해주면 되죠? 자, 그럼 아까 우리 썼던 거 재활용하자. 자, 여기. 얘들이 서로 같아야 돼. 서로 같아야 돼. 맞지? 같으려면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면 되지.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그쵸? 그러면은 이거 동시에 만족하는 K는 누구예요? 플러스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중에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 루트 이네. 그쵸? 끝났어요. 그래서 K값 모두 구해서 다 더하랬죠? 그럼 얘네들이 더해주면 되지. 따라서 합은 일이 되겠네. 답은 일.